중국 갑조리그 12라운드 연기대국 선전 롱화팀의 박정환 구단과 취저우 랑커팀의 장치룬 7단의 바둑입니다. 장치룬 7단은 2000년생 기사예요. 원래 2000년생 기사라고 하면 중국에서 요번에 이제 LG배 우승한 딩하오, 그리고 응시배 결승에 진출한 셰커, 그 외에 리웨이칭, 랴오이안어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이 장치룬하고 이링타오 선수까지 6명의 강자가 있었다 이랬었는데, 장치룬하고 랴오이안어, 이링타오가 조금 그들보다 떨어졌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원래 유망주로 유명했던 기사니까 당연히 실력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지금 중국 랭킹은 48위예요. 가장 최근에 발표한 것에서 48위인데 실력 자체는 그래도 만만치 않은 그런 선수입니다. 근데 이 취저우 랑커팀하고 선전 롱화팀이 나란히 8, 9위거든요. 선전팀이 8위입니다. 그런데 취저우 랑커팀의 용병으로 가 있는 김지석 구단이 요번에 출전하지 않았어요. 멤버를 봤을 때 선전팀한테 어차피 이긴다. 이길 수 없다. 어차피 이길 수 없다. 그러고서 돈 아낀다고 생각하고 김지석 구단을 뺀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를 좀 대등하게 해서 점수를 좀 따야 지금 9위니까 8위 안에 들어야지 최종 그 우승 토너먼트로 갈 수도 도전할 수도 있는 건데, 그걸 사실상 약간 포기한 느낌이라서 김지석 구단도 빼고 얘네들이 도대체 뭔 깡이냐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커제 구단하고 그래서 대결, 주장전 대결은 토자시 선수가 나왔습니다. 좀 박정환 구단이 주장전 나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중국에서는 끝까지 커제 구단을 믿는데, 커제 구단이 오늘 토자시 구단한테 아주 고생하다가 역전승해서 이겼거든요. 그럼 박정환 구단은 이 장치룬 7단을 맞이해서 어떤 바둑을 뒀는지, 자, 3장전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초반은 이렇게 뭐 무난하죠? 여기까지 이제 무난하게 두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두고 붙이고 요렇게 여기까지 저도 많이 봤는데, 여기서 이거를 밀어, 요거는 이제 흑이 하나 하는 거죠. 요즘은 이쪽으로 미는 수가 더 많이 두는데 귀를 받는 걸 뭐 옛날 정석이니까 나쁘다 할 수 없죠. 여기서 보통 백이 여기를 밀잖아요. 근데 여기서 밀지 않고 여기다 어깨 짚는 수는 사실 잘 못 봤어요, 저는. 근데 봤더니 지금 민수하고 승률 차이나 이런 게 거의 차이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도 충분히 둘 수 있는 수다. 다만 이때 요걸 들여다보는 게 타이밍입니다. 박정환 구단이 정확하게 뒀고요. 요거 그 다음에 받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뒀을 때 우변을 직접 움직였죠. 강수죠. 강수로 둬서 이렇게 2단 젖혀 왔는데 여기서 같이 백이 2단 젖힌 수가 첫 번째 실수입니다. 이게 중국 룰이기 때문에 더미 7집 반이라서 백이 좀 좋게 출발하는데 이 2단 젖히는 수를 보자마자 백의 우세함은 싹 사라졌다. 그러니까 이렇게 2단 젖히는 게 아니라 여기는 이렇게 늘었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 있고 이렇게 두고 여기 젖혀서 상변을 두면 요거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젖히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두는 뭐 이런 정석, 이런 정석으로 진행이 되는 건데, 이렇게 해야 백의 후착의 효, 덤 7집 반 때문에 우세한 그걸 지켜나갈 수 있는 건데, 실전은 여기를 젖히니까 단수치고 이어서 여기서도 단수 쳤을 때는 따는 게 정수인데, 이어서는 여기 이었잖아요. 이렇게 돼서는 백이 조금 더 나빠졌습니다. 그리고 밀었을 때 여기를 둔 수, 이 수가 이제 더 나빠지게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백이 연속으로 실착이 나오면서 차이가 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어쨌든 이렇게 젖혀야 되고요. 끊으면 요거 지키고 단수 쳐서 이렇게 밀고 나가는 건데, 그리고서 여기를 붙여요. 요건 뭐냐면은 끊었을 때 축머리를 해놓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결국 백은 이제 귀를 이렇게 지키는 모양이 되고요. 이거를 양보를 하고 축머리를 백이 좋게 하다가 귀를 뺏기면 축을 이기고 바둑은 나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축머리만 좋다고 좋은 건 아니니까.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흑은 여기를 계속 밀어서 나가면은 요게 백이 약간 불리한, 뭐 한 집에서 한 집 반 정도, 그 정도 불리하지만 그 정도는 뭐 백도 둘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좀 타이트하게 버텨야지 백도 괜찮은 건데, 실제로는 이렇게 타이트하게 두지 않고 손 뺀 게 약간 느슨했어요. 그러면 요 느슨한 수를 응징하려면 박정환 구단이 어디다 두는 게 좋으냐? 여기가 좀 더 타이트하게 이걸 바로 강력하게 공격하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두고 칠 때 젖히고 이런 식으로 둬서 계속해서 백대마를 압박해서 이렇게 나가면은 이거는 거의 세 집 정도 흑이 좋거든요. 근데 실전은 여기 두는 바람에 요거하고 요거의 실수가 퉁이 돼서 지금은 그냥 뭐 한 집 반 정도, 흑이 한 집 반 정도 좋습니다. 지금 바둑은 계속 흑이 좋아요. 여기 아까 2단 젖히면서 백이 같이 2단 젖히면서 흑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올 때 젖혀서 이렇게 두고 상변 요거 하나 들여다보고 따서, 다시 이런 거 딸 필요 없이 원래 귀를 두라 그러는데, 이쪽은 지금 박정환 구단의 오늘 컨셉은 all court pressing으로 압박, 요게 조금 느슨하긴 했지만 all court pressing 압박으로 상대방 대마를 공격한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두고 두니까 계속 공격하려니까 들여다본 건데, 사실 요수가 또 조금 실수예요. 이거 상황에 따라서 끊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버려 두고 이 걸친 다음에 어떻게 받는지를 보고성 나중에 끊을 거냐 말 거냐 이런 걸 결정하는 게 더 좋은데, 그냥 가차없이 들여다봤어요. 요거는 사실 백이 받아주면 이득이다 라는 건데 안 받아주죠. 받아주면은 이게 돌이 무거워지기 때문에 안 받아주는 게 맞습니다. 안 받고 원래는 요거를 지금 교환을 해야 돼요. 요 두 개를 교환을 하고 이렇게 날일자로 가면 끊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안에서 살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두고 여기 밀고요. 그리고 다가올 때 뛰고 여기 두면 이런 식으로 둬서 요게 한 집 정도 백이 불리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크게 들여다본 게 반집 정도 손해를 본 수입니다. 그런데 실전은 여기를 그냥 꼬부렸어요. 그래서 끊었죠. 사실 이거 끊는 것도 그냥 상변 쪽을 어디를 두던가 뭐 여기 다른 데 둔 게 좋은데 끊는 건 뭐 둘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서 백이 이 수는 지금이라도 해야 돼요. 요걸 교환하고 내가 여기 밀면 요거 교환이 돼 있으면 살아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흑이 여기 두면은 손을 빼도 이건 살아 있어요. 예를 들어 이걸 잡으려고 어디 둘 데가 없잖아요. 요 한 점 아니면 요 한 점이 잡혀 있는 거예요. 잡으려면 여기를 둬야 되는데 미는 순간 살았죠. 요 한 점 아니면 요 한 점이 잡혀 있으니까. 그래서 이 백대마는 요 교환을 해서 살아났어야 되는데 이거를 안 하고 여기를 갔잖아요. 욕심입니다. 착각한 것 같아요. 대마사화를 착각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박정환 구단이 어쭈 지금 네가 박정환을 몰라보나 본데 내가 조금 바뀌었어 기풍이. 옛날에 내가 참고 두는 기풍으로 좀 알려져 있다면 나도 이제 30이 넘고 그래서 타이트하게 공격할 거야 라고 하고서 착 대마를 공격에 갑니다. 사실은 원래 박정환 구단이 어렸을 때부터 타이트하게 공격하는 거를 잘했었는데 참아야지 세계대회 성적을 더 낸다고 생각하고 참아왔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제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아니 내가 가만히 있었더니 가만히로 보이나? 그리고 참았더니 나를 뭐로 알아? 그러고서 탁 이 백대마를 잡으러 간 거죠. 사실 장치룬 7단이 여기에서 맥정을 하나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찝는 맥이에요. 나름대로 맥이고 좋은 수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한 점을 잡으면 요렇게 단수치고 살겠다는 거예요. 그럴듯하죠? 근데 이거 안 잡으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게 뭐야? 그리고 이걸 단수 치면 이렇게 패를 하겠다는 겁니다. 팻감은 이쪽 어디에 좀 있으니까 패를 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건데 그게 이제 너무 혼자만 달콤한 생각이죠. 여기에서 이렇게 쑥 빠지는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이게 뭐 그런 게 아까처럼 금방처럼 달콤하게 이 백대마가 그냥 사는 수가 사라진 거죠. 그래서 지금은 원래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고요. 인공지능은 뭐라 그러냐면 실전은 너 혼자만 수 있게 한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여기서 지금이라도 여기를 뒀어야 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만 이렇게 받아주면 살잖아요. 그래서 지금 흑은 여기다 놓고 잡으러 가는데 요거 나올 때 여기를 차렷합니다. 끊으면 이게 둬요. 나오니까. 치중을 하면 이렇게 두고요. 찍고 넘어가면 빠져서 요 백대마를 흑이 다 잡는 겁니다. 백이 얻은 거는 요만큼만 뚫어간 건데, 그리고 선수를 잡아서 여기 두면 사실 아까 요 자리를 둬서 약간 이득을 받잖아요. 이렇게 두는 게 인공지능은 최선이라고 말해요. 이게 절해가 말한 최선인데 사실 절해가 만들어준 이 그래프를 보고 야, 이게 최선이라고? 이렇게 두면 백이 16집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16집 부족한 게 최선이에요. 그러면은 실전처럼 선택한 것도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16집 부족한 게 최선이라는 얘기는 졌다는 얘기잖아요. 이미 진 거예요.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이 꼬부려서 대마에 한 방 날리니까 바둑이 그냥 날아간 거죠. 여기 따내고 여기를 붙일 때 이렇게 두니까 이을 수가 없죠. 석점이 잡히니까. 그리고 여기를 이을 때 이걸 따버립니다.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를 막을 여유가 없죠. 이거를 막으면 이걸 뚫어버리니까. 아니면 이걸 먼저 쳐도 돼요. 요걸 먼저 치고 이걸 뚫어요. 끊으면 이렇게. 단수 쳐도 하다못해 이게 빅만 나도 이 오른쪽이 죽으니까 이 백대마가 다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는 해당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얘네라도 좀 살아가 보자. 중앙으로 나와서. 그랬더니 여기 젖혀서 요 5점이 또 걸립니다. 근데 이거 5점 받고 있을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여기 급소를 쳤는데 5점이 잡히니까 백은 이거 다 살아갔죠. 아까 다 죽을 것 같았던 이 돌들이 다 살아갔는데 문제는 이쪽이 다 걸렸습니다. 그리고 귀에 3-3을 지키니까 전체 몸통이 살아가는 게 아니라 꼬랑지라도 석점도 살아보겠다고 젖혔는데 그거를 이렇게 압박을 하니까 살아는 갔는데 이렇게 해서 살아는 갔어요. 여기에 세수고 여기에 세수고 여기 지켰기 때문에 백이 여기 둬서 요만큼 이득을 봐놓고 잡으니까 이 백대마의 석점을 잡았는데 지금 선수를 다시 흑이 차지했잖아요. 여기 지켜놓고 두터워지니까 이 죽은 듯이 보였던 이 흑돌이 다시 움직입니다. 이게 다시 움직이니까 이 아까 다 살아갔던 줄 알았던 이 백대마가 다시 곰마예요. 그래서 도망을 갑니다. 이게 다시 곰마야. 이거 뭐 또 도망자 신세가 됐어요. 그래서 박정환 구단이 신나게 몰아치는데 정말 이건 뭐 몰아치는 과정 자체가 너무 신납니다. 그래서 야, 박정환 구단이 30살이 넘더니 과거 조훈현 구단이 이창호 구단한테 밀리면서 조훈현 구단 이제 40대 중반에 그렇게 기풍을 바꿔서 전신이라는 기풍으로 세계를 호령했었잖아요. 근데 바둑계가 점점 약간 조로하고 선수 전성기가 좀 젊은 나이로 땡겨지는 추세라서 그런지 박정환 구단은 30살에 지금 전신 모드, 40대 중반에 조훈현 구단이 취했던 전신 모드를 지금 두고 있습니다. 강력하게 공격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백대마 전체가 휘청입니다. 요거 끊어갖고 이렇게 돌아서 단수 치니까 요거 따서 흑대마는 살았어요. 백이 요거를 따면은 여기 한 집은 있고 여기는 이제 여기다 놓고 이걸 단수 치면 이렇게 해서 이 백대마 전체가 패에 걸리는 거예요. 백대마의 사활이 패에 걸려 있는 거예요. 지금 요걸 따고 이렇게 되면. 그런데 이제 그거를 하기에 앞서 요걸 먼저 단수를 쳤죠. 이어주면 따서 살았으니까 한 집 여기하고 여기 맛보기로. 그랬더니 박정환 구단이 안 받아주고 여기 한 칸 뛰니까 장치룬 8단이, 장치룬 7단이 여기서 더 못 견디고 돌을 거둡니다. 인공지능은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은 여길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단수 치면 이쪽이 또 다 걸리는 게 있거든요. 6대 100대마가 다 걸려도 바둑이 끝나니까 여기를 두고 두면 여기 또 받아야 돼요. 그러면 그때 여기를 잡으러 가고 따내면 이거 됐다고 그러면 이제 이걸 하는 건데, 이 패싸움이 이제 어떻게 보면 마지막 백의 버팀이긴 한데 사실 흑이 워낙 지금 이득을 많이 받아서 이거 다 살려줘도 이기고요. 살려줄 때 그냥 살려주는 게 아니라 뭔가 이득을 볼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대마 패가 걸려있는 상황으로 냉정하게 인공지능이 형세 판단을 했을 때 지금 그 형세는 어떠냐? 지금 이렇게 패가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백이 한 50집쯤 졌어요. 정구단이 50 몇 집을 이겨서 속된 얘기로 박내김에 한 6방쯤 이겼습니다. 만방은 아니에요. 6방, 6방. 그랬더니 돌을 장치룬 7단이 여기서 걷었습니다. 이 바둑은 박정환 구단이 진짜 기풍 변신을 한 거냐? 아니면 이 바둑을 한번 해본 거냐? 워낙 좋으니까 어떻게도 좋으니까 그냥 한번 해본 거냐라고 알 수는 없지만 앞으로 박정환 구단 이런 식으로 기풍 변환을 보여서 전신의 바둑으로 둔다. 바둑 팬들한테 또 인기를 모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런 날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